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라이프의 하키입니다. 자, 오늘은 1월의 마지막 1월 31일인데요. 어제 밤에 눈이나 비가 조금 내렸나봐. 그래서 길이 더 미끄러워. 그리고 지금 나올 때 보니까 그 눈인가 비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톡톡톡톡 떨어지더라고. 그래갖고 상당히 미끄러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어떻게 할 건 해야지, 그죠? 그리고 뭐 오후 한 12시? 그 정도에 또 눈이나 비 소식이 있긴 하긴 한데, 이게 좀 날이 좀 온화해지면서 좀 눈이 싹 다 녹았으면 좋겠어. 그래야지 좀 산책도 하고 좀 여유롭게 다닐 텐데, 이렇게 길이 미끄러워서야 뭐 하겠어? 그래요, 안 그래요, 우리 여러분들? 그게 나의 바람이야. 일단 오늘 여기 도착을 했거든요. 저는 일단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왠지 분위기가 왠지 아시죠? 지금 뭐가 온다? 비가 오고 있다는 거. 그거 비가 아니라 눈이 온다? 이게 비인가 눈인가 좀 약간 헷갈리긴 한데, 하여튼 맞으면 차가워. <laughs> 그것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바로 지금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발. 자, 우리 여러분들 오늘 운동이 끝났습니다. 지금 여기 눈 오는 거 보이시죠? 지금 제 머리 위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아이씨, 오늘 눈 안 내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눈이 내리네. 이렇게 되면 좀 약간 곤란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이따가 오늘 병원 문이 열면 독감 검사를 하러 갈 계획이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눈이 오기 시작하면 또 아침 9시 정도 되면 또 눈이 쌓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드는데 걱정이 많이 되네요. 모르겠어. 일단 상황 봐서 저도 병원 가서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멋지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